좀 자주 해먹는 샐러드인데 저도 인터넷 보고 좀 배운 건데 이게 살 안 찌는 다이어트식 이제 그런 레시피인데 제가 이거를 저장을 해놨거든요. 아, 여기에는 과일은 저기 이런 샐러드는 본인이 먹고 싶은 거 넣으면 돼요. 이제 비율을 쫙 하면 되는데 다 이지만 올리브 오일이 삼? 그러면은 진간장부터. <laughs> 국물을 약간 떠먹으면서 먹어야 돼서 맛있거든요. 참기름 이. 제가 이거 되게 자주 해먹어서 맛있어요. 그 맛 알아요. 나는 그냥 인터넷에서 보고 그대로 따라한, 따라한 거야. 근데 맛있더라고요. 알룰로스도 이, 올리브유 삼. 지금 그래서 뭐 만드는 용, 뭔가요? 이거 샐러드요. 다이어트용 샐러드 하고 여기에 이제 다진 마늘이 또 안 들어가면 진짜 싱거워요. 다진 마늘이 아주 키포인트예요 또. 근데 또 너무 많이 제가 다, 다진 마늘 좋아해가지고 많이 넣었더니 너무 매워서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생각보다 잘 생각해서 넣어야 돼. 다진 마늘을 몇 대 몇으로 안 넣었어 이거는. 그리고 물 이. 그리고 여기는 없었는데 전 후추 넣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어우, 팔 빠지겠네. 그리고 섞는 거예요. 메추리알 장아찌 아닌데. <laughs> 에미야 짜장. 이거 진심 진짜 해서, 해서 드셔요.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요즘에 제가 제일 잘 먹는 음식입니다. 어머, 깨를 안 넣었네? 어머, 맛있어 보인다. 이렇게 해서 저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우렁우창 간식이라니. <laughs>